조교 앞으로. 시범 조교 앞으로. 어, 저 이런 거 처음 해보거든요. 사실 콘서트에서 여러분들 같이 좀 따라해 주셨으면 하는. 네, 노래가 좀 낯설 수도 있겠지만 쉬워요. 쉬운 노래가, 노래는 어떤 노래냐면은 Seven Days라는 곡인데 그냥 노래 자체가 Mon, 아유 너무 낮게. Monday 매일 하루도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뭐 이런 곡이에요. 네, 이 곡을 그냥 여러분들이 아주 시원한 곡, 너무너무 시원한 그냥 율동, 율동이라고 부르기도 민망한, 네, 그런 어, 움직임, 네, 움직임이라고 표현하면 되겠네요. 네, 조금만 움직여 주시면은 어, 우리가 즐기는데 어, 좀 더 보탬이 될 것 같아요. 네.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Monday 매일 하루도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세 번. Monday 매일 하루도 Tuesday I love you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어려워요? 어려워요? 아, 또 이것도 에어로빅 스타일로 가르쳐야 되나 또? 잠깐만요. 네, 카운트로 가르쳐 드릴게요. 그러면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go, go, go. 펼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Go, go, go. 펼치고 하나, 둘, 셋, 넷. 어려워요? 할만해요 이제? 오케이, 들어갑니다. Seven Days.